시사 이슈 함께 이야기해봅니다. 시사 따라잡기 최영일 시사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재보선을 앞둔 정치권 매주 새로운 이슈에 반응을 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LH 직원들의 땅 투기 의혹이 시작이 됐고요.
네, 네.
이제는 어떻게 조사를 해야 할지 구체적인 조사 또 수사 방향, 수사 주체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한번 쭉 살펴주시죠.
네, 이게 재보선을 뭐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을 남겨두고 터진 일이고요.
네.
지금 또 문재인 대통령 국정 지지율에도 당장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켜야 되는데 지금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정부 입장에서는 뭐 또 대형 악재가 터진 그런 상황이죠.
네.
자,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이것을 잡을 것이냐. 우선 처음에는 시민단체가 고발을 한 14명 내외의 LH공사 직원이 이 3기 신도시 지역의 광명과 시흥 지역입니다.
네.
땅을 투기했다는 의혹이 나온 거죠. 그런데 한 100억 원 가까운, 거의 100억 원 가까운 한 7천여 평 정도를 무려 58억 원은 또 이 지역 농협에서 대출을 받아서 10여 명이 샀다는 의혹이 공개됐고 내용이 대부분 이 사실이었습니다.
네.
13명의 직원은 지금 직위해제 상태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이게 다겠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3기 신도시 어렵게 지금 이제 그래도 정부 시책에 맞춰서 이쪽에 주택을 구해서 들어가겠다고 생각하고 있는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는 억장이 무너지는 일이 벌어진 건데요.
네. 네.
시세 차익을 노리는 또 거기다 이제 비공개 정보를 내부 직원이 선제적으로 남용해서 이렇게 이제 부당이득을 취하려는 시도를 했다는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이것을 아주 강력하게 대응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으로 커졌습니다.
네.
지난 일요일에 이제 관계장관 회의가 열렸고요. 이건 원래 수요일에 있을 예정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당겨서 일요일에 열었고 여기서 나온 내용은 합동조사단을 꾸린다.
음.
그런데 여기는 이제 국토부, 행안부, 경찰청이 이제 참여하는, 그래서 국토부와 LH와 해당 지자체와 지자체 산하의 공기업의 모든 직원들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하겠다.
음.
그다음에 확대된 게 이 직원만이 아니라 배우자와 직계존비속에 대해서도 하겠다.
네.
심지어는 차명계좌에 대해서도 하겠다. 이렇게 이제 확대돼서 지금 뭐 대상자가 지금 10만 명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1차 우선 직원 본인들에 대한 조사는 내일 발표 예정이에요.
네네.
합동조사단.
네, 네.
그런데 여기 이제 야권의 비판이 바로 또 터져 나온 겁니다. 뭐냐면은 이게 국토부는 조사를 받아야 되는 해당 부처 아니냐.
음.
근데 이 국토부가 합동조사단에 들어가 있다는 건 면죄부 주겠다는 거를 애초에 표현하고 있는 거 아니냐.
네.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겨라 하는 비판이 나온 거죠.
네. 이 조사 결과 어떻게 신뢰할 수 있냐 이런 목소리가 그래서 나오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월요일이 돼서 정세균 국무총리가 이제 두 번째 특단의 조치를 내놓습니다.
네.
이 합동조사단은 조사를 하는 것이고요.
네.
조사뿐만이 아니라 아예 수사로 돌입하겠다. 그래서 특별수사본부 설치를 지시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이 경찰청 이 올해 새롭게 신설된 국가수사본부 내에 바로 이 LH 직원들의 땅 투기 의혹을 발본색원하기 위한 특별수사본부가 설치가 되는 거고요. 그런데 경찰권으로는 지금 한계가 있는 게 이게 돈이 오간 문제, 거래 문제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거래 내역 계좌 추적이라든가 또는 탈세 여부 등등을 봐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국세청도 가세하고 금융위도 가세하는 것으로 특별수사본부가 확대해서 이제 짜여졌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도 같은 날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권력기관 개혁 관련 업무 보고를 법무부와 그리고 이제 행안부에서 받으면서 대통령의 지시는 이것이 과연 개인적인 일탈인 것인지 구조적인 부패인 것인지 발본색원하기 위한 특단의 조치를 취하라 하는 이제 지시가 내려왔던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조사와 수사가 병행되는 상황에 이제 돌입하게 된 겁니다.
네.
근데 여기서 야권은 또 하나의 이제 비판을 던집니다. 뭐냐면 이런 대형 부패 스캔들, 권력형 비리 사건은 기존에는 검찰이 합동수사단을 짜서 대응하는 것이었는데 왜 검찰은 배제했는가? 이런 이제 물음을 던지게 되죠.
네.
그런데 지금 올해부터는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검경 수사권 조정이 이제 일어났기 때문에 물론 이제 검찰에게 지금 6대 범죄에 대한 수사 권한은 남겨져 있습니다.
네.
이 사안을 지금 부패 범죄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는 경제 범죄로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검찰은 자체적으로 또 이제 이 수사본부를 설치한 것으로 이제 이야기가 전해졌는데요. 검찰은 경찰과 협력해서 추진하겠다. 그리고 오늘 나온 소식을 보면 특별수사본부 내에 이 검찰의 검사, 해당 수사에 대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검사들을 파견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사실상은 검경 협력 수사가 될 텐데 기존에는 이제 검찰이 수사지휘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검찰 주도의 수사였다면 이번 경우에는 이제 경찰 주도의 수사라고 하는 점이 기존과는 상당히 좀 다른 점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이 검경 수사권 조정에서 경찰 국가수사본부가 대형 사건을 수사하는 첫 번째 시험대에 오른 셈이 됐다. 이런 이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 경찰의 어깨는 상당히 무겁습니다.
네. 네. 정리를 해보면 합동수사본부가 구성이 됐고요. 경찰이 수사를 시작을 해서 이제 검찰의 어떻게 보면 지원을 받으면서 서로 유기적으로 협력하라는 건데 이게 과연 잘 될지 말처럼 될까 싶기도 한데 이런 와중에 지난주에 사퇴한 윤석열 전 총장이 LH 관련한 인터뷰를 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유, 지난주에 뭐 엄청났죠?
<laughs> 네.
사실은 이게 이 사흘 연속 윤석열 데이가 돼버렸는데요.
이렇게 이제 사직으로 끝날 줄은 처음에 몰랐죠.
이렇게 빨리 할 줄은 몰랐죠.
왜냐하면 네, 이렇게 또 속전속결할 줄도 몰랐고요.
네. 네.
처음에는 이제 중수청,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들어서 검찰이 지금 가지고 있는 6대 범죄에 대한 수사권도 완전히 분리해서 다른 전문기관으로 빼내겠다. 이게 여당 의원들의 이제 법안 발의 내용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윤 총장이 여기에 반기를 들었죠. 지금 검찰개혁의 중요한 이제 수순을 수사와 기소의 분리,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데 윤 총장은 아니다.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면 안 된다. 수사라고 하는 것은 기소의 준비 단계에 해당하는 것이고 유기적인 것이다. 이걸 분리하게 되면 검찰이 그러면 앞으로 이제 주요 소송에서 줄무죄를 이제 용인하게 될 것이다.
네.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것은 반부패 역량을 후퇴시키는 일이고 그 피해는 오롯이 국민이 질 것이다. 이런 처음에 이 특정 신문사와의 인터뷰를 했어요.
네.
인터뷰를 해서 파장이 큰, 이거는 여당이 추진하는 중수청 설치에 현직 검찰총장이 반대하네 하는 이제 논란이 일던 와중에 다음 날 대구 고검을 찾았죠.
네.
대구 고검에서 아주 작심 발언을 더 세게 내놨죠. 검수완박, 부패완판.
네.
검찰 수사권의 완전 박탈은 부패의 완전 판치는 세상을 만드는 일이다. 라고 이제 맹비판을 하면서 대구 고검에선 따뜻한 말을 했어요. 이게 좌천돼서 갔던 곳이거든요. 7년 전에. 그런데 이곳에서 자, 감회가 특별합니다. 라고 하면서 고향에 온 느낌입니다. 근데 권영진 대구시장이 화환을 건네는 또 이례적인 모습도 연출이 되고 이때부터 마치 대선 출정식 같은 분위기가 아닌가 하는 여야 정치권의 분석들이 나오는 가운데 다음 날 반차를 내고 오전을 쉬었던 윤 총장이 이 오후 2시에 대검에 출근하면서 바로 폭탄 사직을 하게 된 겁니다.
네. 네.
1분 동안 7문장을 읽었는데 이게 미묘했던 게요. 법조 기자들은 이것을 사표라고 썼지만 정치부 기자들은 출사표라고 썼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이게 검찰총장의 옷을 벗겠다는 의사가 명확히 들어있었는데 다른 쪽에서는 정치로 뛰어들겠다는 이야기 아닌가 이렇게 해석이 되는 대목이었고요. 자, 그런데 이제 윤석열 총장이 그러면 자연인이 됐는데 어떤 행보가 첫 번째 정치 행보일까 했는데 지난 일요일에 7일에 이 인터뷰와 또 매체와 인터뷰를 한 내용이 이제 실린 겁니다. LH에 대한 아주 강한 비판이었어요. 자신도 2005년 2기 신도시 시절에 경기도의 운정 파주 지역에 대한 수사에 투입됐던 적이 있다. 근데 그때 보니까 이것은 검찰이 모든 노하우를 다 투입해야 하는 아주 이제 대형 수사이기 때문에 대대적인 수사의 전개가 필요하다.
네.
그런데 지금 검찰에게 그것을 못하게 하고 있으니 이게 될 말인가 하는 이제 비판인 겁니다.
네.
그리고 나서 월요일에 더 쇼킹한 일이 벌어집니다. 모 여론조사에서 이제 윤석열 전 총장의 이 차기 대권 주자 적합도가 수직 상승하는 일이 벌어지죠.
네.
그리고 김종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별의 순간을 잡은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남기게 되죠. 그래서 지금 이번 주는 지금 이제 서울, 부산 재보선이 한 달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윤석열 전 총장이 또 정치권의 태풍의 눈으로 부각돼 있는 상황입니다.
네. 검수완박, 부패완판이라는 말을 쓸 때부터 어떻게 보면 정치를 생각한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왔지만, 네.
아유, 뭐 정치 냄새가 훅 풍겼죠.
<laughs> 원래는 이런 말을 하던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정무 감각이 없는 이제 고위 공직자였는데 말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조금 이따가 해보고요.
네.
검찰이 6대 중대 범죄만 수사를 할 수 있는데, 그럼 이러면 LH 투기 의혹에 관련해서는 6대 중대 범죄 이게 포함이 될 수 있을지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네네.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해석과 경계는 어느 정도 좀 자의성이 개입되는데 다만 문제는 지금 행정 라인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행정부의 이제 수반인 대통령, 또 이제 내각을 이제 이끌고 있는 수반인 국무총리 모두 다 일단은 국가수사본부를 중심으로 특별수사본부의 설치와 아주 조속한 수사를 지시했기 때문에 이건 검찰이 독자적으로 검찰 우리는 뭐 경찰을 배제하고 가겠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내용이고요.
네. 네.
지금 검찰은 또 게다가 총장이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다면 현재 조남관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자 검찰이 하겠습니다 하는 내용을 뭐 법무부나 혹은 정부와 이제 소통을 해서 뭐 이관받아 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 이제 그럴 수 있는 여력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오히려 이제 이 총장이 자리를 떠난 이후 검찰 내부는 약간 좀 동요가 있습니다. 윤 총장이 저렇게 결정한 걸 지지할 수밖에 없다. 충분히 이해되지 않느냐 하는 검사들도 있는 거고요. 하지만 임기를 채우면서 끝까지 우리와 함께 싸워줬어야 하는 거 아닌가. 결국은 자기 정치하는데 검찰 조직을 이용해 먹은 거 아닌가 하는 또 검사들도 일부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스산한 상황인데 그래서 어제 이 전국 고검장 회의가 열렸습니다. 전국 이 고등검찰청을 이제 이끌고 있는 고검장, 검사장급들이 이 사실은 지난해 7월에 추미애 장관 시절에 한번 고검장 회의가 있었고 이게 반년 만이에요.
네.
근데 오전 10시 반부터 거의 5시간 가까운 회의를 했어요. 근데 뾰족한 결론은 정해지지 않았고 하나는 중수청에는 원칙적으로 반대한다는 입장이 나왔고요.
네.
하지만 앞으로는 검찰 내부의 의견을 전할 때 지금처럼 뭐 언론에 대고 입장문을 낸다든가 또는 뭐 검찰 내부 통신망인 이플러스에 뭐 이제 불만의 글을 막 이제 쏟아냈는데 이게 언론에 보도된다든가 하는 방식은 국민들의 눈에 자칫 검찰의 조직 이기주의로 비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절차적인 과정을 거쳐서 정제된 검찰의 입장을 공식적으로 내도록 하겠다.
네.
이런 결정이 어제 나왔습니다.
네.
검찰의 언행은 좀 이제 상당히 신중해질 것 같아요. 차기 총장으로 누가 결정되느냐에 따라서 검찰 조직의 수습의 이제 완급 여부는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몇 명 하마평에 오르고 있는데 결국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검찰총장이라면 아무래도 이제 검찰 개혁에 동의하는 인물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이번에 검찰총장이 세워지면 임기는 2년이기 때문에 현 정부 이후 차기 정부까지도 이어지는 검찰총장입니다.
네. 근데 이어질 수 있을까요?
그러면서 그게 이제 임기 보장을 차기 대통령이 얼마큼 할 것이냐에 따라 다르고 정권이 교체되느냐, 재창출되느냐, 또 어떤 이제 행정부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당연히 달라지겠죠.
<laughs> 네. 네네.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장이 눈치가 있어서 아이고 이 정부에서 나는 총장 못하겠다라고 하면은 사의를 표하면 교체가 되겠지만 임기를 내가 지키겠노라 하면 지금 윤석열 총장에게서 본 것처럼 또 버티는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난 박근혜 정부 때는 이제 채동욱 총장이 권력기관 대선 개입에 대한 수사를 막 드라이브를 거니까 사실은 엉뚱하게 혼외자 문제가 언론에 터지면서 사실상 찍어낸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을 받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제 또 몰아내려고 해도 논란은 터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 검찰총장의 이제 후임 선임이 제일 중요한 문제가 돼 있고요. 검찰은 아마 당분간은 최근 수사에서 대대적으로 나서지 않을 텐데 오히려 뜨거운 감자가 뭐냐 하면 한명숙 전 총리 이제 이 불법 정치자금 수수와 관련된 모해 위증 교사 혐의예요.
음. 네.
검사가 이제 이 교도소에 있던 재소자, 이 증인들에게 거짓 증언, 위증을 교사했다라고 하는 사건인데 임은정 검사는 이거 수사하겠다고 벼르고 있고요.
네.
이 윤 전 총장은 이거 수사권 없다. 그러고 다른 이제 감찰 3과에 배당을 했는데 무혐의 이렇게 판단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공수처에 또 고발이 돼 있었던 거예요.
네.
공수처에서 자체적으로 검토를 한 결과 자, 수사와 기소를 대검이 하라 그러고 대검으로 이첩을 했어요. 그러니까 무혐의를 내린 사건이 또 다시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이게 공소시효가 3월 22일입니다. 이 내용이 매우 미심쩍은 사건이죠.
네.
그런데 이제 이 해당 모해 위증 교사를 했다는 검사가 윤 전 총장이 또 최측근으로 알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검찰 조직 내부에서 참 뜨거운 감자고 복잡한 사건인데 아마 3월 말까지는 이런 등등 내부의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 LH에 대해서는 아마 경찰과 격돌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관측이 되고 있네요.
그렇군요. LH 투기 의혹 관련해서는 그러면 3기 신도시 투기 조사 범위를 박근혜 정부로까지 확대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2013년 12월부터 조사한다는 건데 이래서 또 너무 확대한 거 아니냐, 제대로 이거 짚어낼 수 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이것도 묘하게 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이번 정부에 들어와서 3기 신도시 입지를 정한 건데 왜 엉뚱하게 전 정권까지 올라가는가?
네. 네.
그런데 이제 이 신도시로 확정한 것은 이번 정부가 공급 대책을 내면서가 맞지만 이 지역들은 그동안 이런저런 이제 개발 구설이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이 공무원들의 이 구조적 부패냐 개인적 일탈이냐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더 장기간을 이제 조사해봐야 한다라는 게 지금 합동조사단의 입장인데 야당은 당연히 물타기라고 또 비판을 하죠.
네. 네.
이번 정부에서 벌어진 잘못을 또 변창흠 현재 국토부 장관이 LH공사 사장 시절에 벌어진 일이라 최근에 약간 직원을 또 두둔하는 듯한 발언 때문에 또 사과, 재사과도 하고 지금 입지가 어려워져 있는데요.
네네. 그랬죠. 네.
그래서 이제 야권은 웬 이제 전 정권까지 가느냐인데 또 묘한 게 터져버렸어요. 지금 서울시장 후보로 국민의힘에서 낙점된 이 오세훈 후보, 지금 2008년 서울시장 재직 시절에 이 보금자리 부지를 결정하는데 자신이 상속받은 땅의 일부를 수용하면서 이게 셀프 수용을 건의하고 국토부에 본인이 또 사인하고 그래서 36억 원 정도의 이제 비용을 받았는데 이게 주변에 같은 지역의 다른 땅 시세보다 비싸게 쳐서 받았다.
네. 네. 네.
그렇다면 이게 문제 아니냐라는 것을 민주당에서 지금 터뜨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세훈 전 시장, 현재 후보는 여기에 사실 상당히 반발하면서 SNS전이 오늘 오가고 있는 와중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어느 정도 팩트로 정리되면 뭐야, 예전부터 이거 벌어져 왔던 일이야? 그러면 이제 개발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은 시장이든 직원이든 막 땅 투기했다는 거야? 이런 또 국민적인 공분이 커질 수가 있어서 이 부동산에 대한 분노감이 또 여야 막론하고 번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이게 하루하루 새로운 소식 때문에 조금 우리가 신중하게 예의주시해야 하지 않는가. 물론 당연히 우리는 이 땅과 집에 대해서 이러한 이제 불공정, 특혜 시비, 투기 의혹 분노할 수밖에 없지만 일단은 그냥 이제 카더라 통신이나 가짜 뉴스보다는 조금 팩트가 확인되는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분노의 방향을 바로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재보궐선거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조사 대상만 1차하고 2만 3천 명하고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까지 하면 10만 명 이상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재보궐선거 전까지 조사가 가능할까 싶기도 한데요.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내일 발표하는 게 말씀하신 2만여 명 우선 본인 직원의 문제인데요.
네.
뭐 이게 본인 이름으로 투기를 했다. 그럼 이게 정말 투자냐, 영문 모르고 뭐 혹은 필요에 의해서 산 땅이냐, 이걸 또 어느 정도 가늠을 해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부터가 수상해지죠.
네.
10일 이후에 지금 이제 조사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배우자, 직계존비속 혹은 지인, 차명으로까지 이루어진 부분들에 대해서 그래서 윤석열 전 총장이 이야기한 것이 상당히 좀 일리가 있는 부분은 뭐냐면 수사기법에 대해서 직원, 가족, 지인, 뭐 차명 이렇게 확대해서 수사하는 게 아니라 역으로 딱 해당 부지의 땅들에 대한 등기의 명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 명단을 뽑아서 역추적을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경찰 수사본부에서도 당연히 그 방식을 취하고 있다.
음.
결국은 다 잡아낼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투기의 전체 규모가 확인되고 이 안에서 형사처벌의 대상이 돼서 수사 의뢰가 되는 대상까지가 과연 적어도 뭐 이제 재판이야 한참 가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요.
네.
적어도 뭐 기소 여부가 어느 정도 확정되는 데까지가 이제 4.7 재보선 전에 끝나겠는가.
음.
근데 그렇게 돼야만 4.7 재보선 이전에 조금 시민들이 그 마음을 어느 정도 돌리거나 가라앉힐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변창흠 장관은 이 대목에 있어서 지금 이 올 7월, 8월이면은 3기 신도시에 대한 사전 청약을 시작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신도시 계획을 다 그냥 무위로 돌려라. 이런 또 이제 좀 분노에 찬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유권자들 나가서 뭐 이 서울 수도권 이제 시민들, 주민들, 국민들의 마음을 좀 가라앉히는데 남아있는 한 달이 채 안 되는 시간이 어느 정도 이제 여유 있는 시간인가, 부족한 시간인가, 이거는 한두 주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말씀하신 것처럼 신도시 계획 철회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이거는 가능하진 않겠죠?
네. 아유, 가능하지 않죠.
<laughs> 네.
문재인 정부는 이제 주택 공급은 또 당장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이제 그래서 나온 이야기가 부당이득을 취한 것이 확인됐을 때 지금 이 처벌이 많이 좀 미비하다는 이제 비판들이 있어요.
네네. 약하죠. 네. 네.
징역도 있고 벌금도 있지만 이 직원들이 인터뷰가 국민들을 더 분노하게 하는 건데 뭐 익명의 LH 직원 인터뷰들이 매체 많이 실립니다만 뭐 우리 봉급보다 훨씬 많은 차익을 그러면 이제 정보가 눈앞에 있는데 이런 유혹에 누군들 넘어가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를 또 대놓고 해서 이 공직의 어떤 그 윤리성, 태도가 너무 해이해져 있다.
네.
모럴 해저드에 대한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말이죠. 그럼 이런 것을 발본색원하려면 어떤 방법밖에 없느냐? 정세균 총리가 이 부당 이득이 확인되면 3배에서 5배로 추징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게 실제로 실천되는 모습을 봐야 국민들의 마음이 조금은 가라앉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특별법이 좀 제정이 돼야 될 텐데 어떻게 되는지는 지켜보고요.
그렇습니다. 네.
잠시 언급이 됐지만 윤 전 총장 검찰에서 나온 이후에 상당한 지지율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좀 분석이 될까요?
지금 정계에 입문하는 것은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많은 언론이 뭐 저를 포함해서 <laughs> 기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면서 이제 좀 배후를 파악하고 싶어하는 게 언제 정치를 결심했는가?
네. 네. 언제부터였는가? 네.
뭐 애초부터는 아닐 거예요.
네.
대부분 검찰총장 취임할 때도 2년 전만 하더라도 정치 생각은 없고 정무 감각이 없다는 본인의 발언이 이제 진심으로 생각이 되는데, 지난해 추미애 장관과 워낙 갈등을 일으킬 때 어느 시점엔가 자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나도 칼을 뽑아야 되는구나 결심을 하는 시점이 있었을 것으로 보여지고, 그다음에 결심이야 혼자 한다 하더라도 가맹은 혼자 할 수 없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세상에 혼자 하는 정치는 없는 거죠.
네.
그렇다면 윤석열 전 총장 정치인이 아닌데 대권 주자 지지도가 뭐 엄청나게 나오던 시절에 누구로부터 멘토링을 받았을까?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대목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재밌는 대목이 지금 여권 인사도 거론이 되고 있어요.
네.
실제로 팩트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이미 이제 언론 매체에 거론된 인물은 정대철 전 민주당 고문도 있고요. 또 김한길 전 민주당 대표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대부분 이런 분들이 이제 친문이 아닌 비문이나 반문으로 분류되는 분들이고 상당히 원로들이죠. 뭐 충분히 정치적인 자문을 해줄 수 있는 나름의 이제 노하우나 뭐 해안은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자 이제는 이 문재인 정부를 등지고 나왔으니 우리 야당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네. 네.
여권 인사만 접촉을 했겠습니까? 본인의 입지가 여권이 아닌데, 그렇다면 이제 과거 제3지대를 주창하던 인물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야당 보수층의 또 정치 원로도 있고, 그다음에 윤석열 총장에 대한 아주 재밌는 가짜뉴스가 요겁니다.
네.
계룡산에서 출마 선언을 할 것이다.
아, 네.
예, 그래서 이게 가짜뉴스인데 왜 계룡산을 사람들이 생각을 자꾸 할까?
네.
그럼 지금은 사그라진 충청 대망론의 주자라는 거예요.
네.
과거에 이제 JP로 불렸던 김종필 총재부터 또 최근에는 이제 밑으로 정치권에서 사라진 안희정 전 충남지사까지 촉망받았던 충청권 출신의 영남도 호남도 아닌 대통령 후보를 이제 바라는 충청권 민심이 있는데 이게 지금 채워진 적이 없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공주 부여가 이 윤석열 전 총장의 고향이다 보니까 충청 대망론의 불씨를 살렸다.
네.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오죽하면 이제 계룡산 출마설까지 나온 그런 상황인데 이것은 이제 신빙성은 없고요.
네.
어쨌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정치권의 기대들을 가지고 제3지대에서 정치적으로 독자 세력화할 것이다. 이 정도까지는 좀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잡혔죠. 네. 네.
하지만 국민의힘과 경합하면서 경쟁하면서 대권을 잡긴 쉽지 않거든요. 결국은 이제 민주당이 아니라면 그 반대쪽 사이드, 적진에 있는 국민의힘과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그냥 입당하는 절차를 가져갈 것 같진 않고 자기의 정치적인 정체성과 이 정체성과 정당화를 위해서 이 중도 제3지대 독자 정치 세력화를 어느 정도 이룬 이후에 갈 텐데 그의 주변에 어떤 인물이 있느냐.
네.
국민들이 이제 야권 지지층은 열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열광이 대통령의 자질로 바로 이어질 수는 없거든요.
네.
지금 뭐 이 법치에 대해서 굉장히 엄중한 인물이라 하더라도 검찰주의자라고 비판하는 게 여권의 시각이고 야권에서는 아니다, 헌법주의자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법 전문가인 건 맞지만 경제, 외교, 안보, 대통령의 숙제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의 주변에 어떤 인물들이 포진해 있는가가 정치로 나아가는데 국민의 신뢰를 가늠하는 중요한 또 잣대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대목들을 앞으로 좀 우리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일각에서는 윤석열이 국민의힘과는 손을 잡지 않을 것이다. 중도층을 얼마나 잡느냐에 따라 달렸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갈 것이다라는 목소리도 많던데요.
왜냐하면은 지금 한 가지 큰 숙제가 있죠. 국민의힘으로 간다면 그 안에서 국민의힘도 탄핵 문제가 참 뜨거운 감자였어요.
그렇죠.
탄핵에 찬성했던 이제 의원 전 의원과 탄핵에 반대했던 의원 전 의원이 내부에서 끊임없이 총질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유승민 전 의원이 탄핵의 강을 건너야 한다.
네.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무고하다. 박근혜 전 대통령을 사면해야 한다. 이런 또 강성 보수 지지층이 일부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들에게는 윤석열 전 총장은 탄핵의 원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촛불 시민들에게는 탄핵의 또 히어로였죠. 그래서 이 복잡한 캐릭터를 지금 이제 꼭 보수가 아니어도 중도 보수까지는 잡아야 되는 상황에 있는 윤석열 총장 입장에서 과거 탄핵에 있어서 박영수 특검에서의 자신의 역할을 어떻게 규정할 것이냐 하는 게 중요한 문제라 이 문제에 이제 우리가 천착하게 되면 아, 이게 쉽게 국민의힘에 들어갈 수는 없는 또 입장이구나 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대목인데 지금 정치 자문을 해주고 있는 인물 중에 윤 총장과 함께 탄핵 과정에서 호흡을 맞췄던 박영수 특검도 있다.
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그런 대목도 한번 앞으로 정말 팩트인지 확인해야 할 대목입니다.
네. 다 사실로 밝혀진 건 없기 때문에요. <laughs> 윤 전 총장이 앞으로 정치적 행보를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도 지켜보는 것도 국민들의 또 새로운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재미이기도 하고 제가 하나하나 팩트체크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하나하나 해나가죠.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최영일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